팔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요.
Annex
근데 건조하기 때문에 그늘에만 가면 또 시원해.
Kankalar.
또 그런 맛이 있어, 지중해가. 우리 여름하고는 좀 달라. 우리 여름에 더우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Ben de orada otururken asansör değil.
밤에도 덥잖아요. 그 아열대.
Bodrum'da Gümbet'teyim.
근데 여기는 그래도 해만 지면 또 시원해.
안탈리아.
Vallahi dört beş sene Rus rehberde kanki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더라도 저녁에 이제 해 지면은 또 선선해져요.
Ben diyor.
건조한 게 그게 좋아요.
Bayağı iyi.
근데 여름에 삼십칠, 팔 도 정도 올라가면은 그늘에 가도 더워요. 이 자외선이 이 열기 때문에 해 넘어갈 때쯤 되면 괜찮죠.
Ben orada çalışırken
자, 지금 저희가 이제 여기서 십 분 정도 이동을 하면은
ya benim bayağı bir geldi. İşte iki buçuk sene falan orada çalışırken
십 분, 십오 분 정도 이동을 하면은 이제 하드리아누스, 이제 로마 성, 로마 성 안에를 관광하는 거예요.
ben kokartımı aldım. Tamam mı? Ben kokartımı aldım artık. Gideceğim artık.
그래서 네, 옛날 말로 하면 이제 칼레이치라고 하는데 그 성 안에 지금은 이제 옛날 건물들이 이제 호텔이고 뭐 우리, 우리, 우리 따라하면 이제 모텔, 모텔이나 카페나 뭐 펜션 뭐 이런 걸로 이제 쓰고 있죠.
Gel dedi böyle devam et falan filan dedi. Bilmem ne. Vallahi kendimi düşünmedim. Demişim yani. Şimdi ne olursa olsun yeni başlayan çevreyi bildiğim gibi
근데 이제 사실은 그 겉보기는 좋은데 안에 사는 사람은 상당히 불편해요.
kendimi daha iyi zannediyorum ama
로마도 제가 이제 로마도 잠깐 살아보니, 살아보니까 아주 불편해요. 에어컨도 없어요. 로마가 얼마나 뜨거워요. 스페인 광장 가면 거기도 여름에 막 사십 도 넘고 그러니까. 근데 집에 가면요, 그렇게 여름에 사십 도 되는데 에어컨이 없어요. 왜 없냐면 설치를 못해요. 에어컨 설치하려면 구멍 뚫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냥 선풍기만 뭐 돌리는데. 그래갖고 얼마 전에 저기 삼성에서 그거 저기 있잖아요. 그 실외기 없는 냉, 저기 뭐야, 에어컨, 창문형 에어컨 그거 뭐 반도체로 해가지고 그거요.
창문형 에어컨.
그게 만약에 상용화 되잖아요. 유럽 사람들 다 사요. 그러니까 떼돈 버는 거예요, 떼돈. 아마 일경은 벌 거야, 일경. 아, 저, 저 같아도 사죠. 예, 그거 뭐 시원하다 그러대.
효과 괜찮아요.
그거 삼성이 그거 이제 뭐 몇 년 뒤에 상용화 된다고 하는데 그거 시제, 그 제품 나오면은 난리 날 거야, 난리.
그 로마, 파리, 런던 막 난리 나는 거야. 지금 에어컨은 설치를 못 하니까.
버전 이까지 나왔어요.
이미 나와 있어요.
벌써, 아, 팔아요?
네.
네.
에어컨을?
네.
창문형 에어컨 팔아요.
저희 하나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거 몇 년 걸린다고 그러더만?
버전 이 나왔어요.
아니요, 이미 저기 소음도 적고 괜찮아요.
이미 저희 재작년부터
어, 근데 벽걸이인데 에어컨이야?
아, 창문에다 다는
저기에요.
Şeyde de çalıştım ben
거예요.
무풍, 무풍도 나왔어요.
orada
아, 그거 말고.
창문형 에어컨.
창문형 말고, 그냥 벽에다가 그냥 액자, 액자 마냥 건단
응.
Dujaları kalitesi.
말이야. 그럼 냉장고 에어컨이 나오는 거야.
액자.
Yok, şeyde arada
창문형은 그건 옛날에 나왔고.
아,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냉각 반도체 이용해가지고 냉각이 되는 거예요.
yani haberler karşıda
실외기 없이.
실외기 없이.
창문에 끼는 게 아니라.
아,
창문형 말고.
어, 왜 이렇게 시대를 못 따라가는 거야?
<laughs> 아까 창문 얘기하셔서 그래요.
왜 <laughs>
Onun biraz
그거 그냥 벽에 거는 거예요.
Duja vardı ya, Duja.
그래서 나는 그게 한 사, 오 년 걸리거든요.
Ha,
그 완전 그게 뭐 시판 될 때까지는.
var da buralar
근데 그거 근데 대박 나는 거야.
neyse işte öyle işte.
돈 있으면 삼성 주식 사나요? 지금 얼마예요? 지금 한 얼마? 백이십만 원? 삼성 주식 팔십만 원인가 지금? 얼마 전에 뭐 육만 원, 팔만 원 하던데 <laughs> 지금 십육만 원이요?
십육만 원. 많이 올랐어요.
아유, 지금 있잖아요. 십육만 원이 지금 옛날에 뭐 오만 원, 팔만 원 그랬잖아요.
Ben iki sefer yaptığım zaman
네.
지금 더블 된 거 아니야?
kayış koparırlar.
네.
사람이, 사람들이요, 참 저기야, 머리가 다 딸려.
Çiçeki verir.
음.
지금이 비싸갖고 뭐 살까 말까 그러잖아요.
Adam tabii eskiden beri
지금이 쌀 때예요.
ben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열기구가 삼백이십 유로인데 어 비싸요 막 그러잖아요.
음.
지금이 제일 쌀 때예요. 내년에 사백 유로예요. 삼성 주식도 마찬가지야. 지금 뭐 십, 십, 뭐 이만 원 그러잖아요. 십육만 원? 아유, 나중에 봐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 한순간이에요. 그때 되면 아유 옛날에 살걸. 지금 또 못 사. 삼십만 원 되면 또 못 사. 어, 비싸.
음.
그러고서 또 사. 육십만 원 돼. <laughs> 원래 그런 거야. 왜냐면 내가 후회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요.
음.
코로나 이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손님이 그러는 거야. 손님이 와가지고 비트코인 사라고. 나 비트코인 뭔지도 모를 때.
음.
초창기에. 그때가 이천십팔 년도가 그래요. 그 사놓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그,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 정부에서 하는 말, 하는 말 반대로 하면 된다. 그래서 그 사람이 비트코인을 오천만 원인가 샀, 샀대, 자기가. 그러면 지금 그때 비교하면요. 그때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할 때거든요. 얼마가 오른 거야. 그 사람이 백억대 부자인가 이백억대 부자야, 지금. 그, 그 사람이 이제 그때 손님으로 온 거야. 지금도 그러잖아. 그때 사두지 왜 안 샀냐고. 아니, 뭔지 알아야 사지. <laughs> 손님이 뛰어와서 사세요, 사세요 그러면 어떻게 사? 돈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그것도 다 팔자예요, 팔자. 이천십팔 년도인가 그때 뭐 백 달러였나 하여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요 로마 어, 도시 성내에 에, 이제 관광하실 건데, 여기가 이제 문이 세 개가 있어요. 원래는 두 개였는데 하드리아누스 황제가 일 세기에 여기를 이제 방문한 거예요. 안탈리아를. 이 로마 황제가 뭐 이집트든 어디든 이 방문을 한다는 건요, 엄청난 거예요. 하다, 하다못해 로마 황제의 후처로 뭐 열 번째든 스무 번, 스무 번째든 후처로 들어간다. 후, 후궁, 후궁으로 들어간다 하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집안의 영광, 영광. 뭐 로마 황제는 뭐 신이니까, 신. 뭐 전 세계의 대통령이니까요. 하여튼 그래서 하드리아누스 황제가 방문한 걸 기념하기 위해서 성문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하드리아누스 게이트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거기부터 출발해가지고 성문 안을 한 바퀴 뺑 돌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골목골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골목이 이뻐요. 골목이. 그래서 사진 찍으면서 어, 천천히 이제 이동을 할 겁니다. 옛날에 여기가 이제 클레오파트라가 이제 클레오파트라하고 안토니우스하고 사귀기 전에 처음으로 이제 여행, 여행 가자고 해서 만난 데가 이제 이 안탈리아인데, 클레오파트라가 여기 올 때 안토니우스가 초대한 거예요. 우리 여행 갑시다. 그러니까 뭐 로마 왕이 건의를 하니까 거절할 수는 없고, 그래서 클레오파트라가 그때 여동생이 있어요. 여동생을 데리고 와요. 왜 처음 만나는 이제 남자니까 혼자 여행을 여행길 가기는 그렇잖아요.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그래서 클레오파트라가 이제 여동생을 데리고 여기를 안탈리아를 와요. 그래서 이제 안토니우스하고 같이 이제 파묵칼레로 해서 더 에베소로 여행길을 떠나는데, 근데 여동생이 더 이뻤나 봐요, 클레오파트라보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클레오파트라 이집트 왕을 꼬셔야 되는데 얼굴 보니까 마음에 드는 여자는 동생인 거야. 그래서 안토니우스가 말도 못하고 그냥 여행길을 떠나는 거예요. 여기서 파묵칼레 또 지금이야 뭐 서너 시간이면 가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이게 뭐 이박 삼 일 이 정도로 가는 거죠. 그때는 이제 마차 타고 이동해봐야 하루에 가는 이동기 거리가 뭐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거야. 뭐 무리하면서 뭐 갈 필요도 없고 사십 킬로미터 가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텐트 치고 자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게, 그게 이제 힘들잖아요. 야영하고 하니까. 그래서 에베소에 가서 클레오파트라 여동생이 죽어요. 과루로. 그러니까 안토니우스가 이제 말도 못하고 그 도, 동생이 죽었잖아요. 이게 너무 슬픈 거야. 속으로 짝사랑했었는데. 그래서 로마 국상을 치러줘요. 어, 그러니까 일반, 일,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그 클레오파트라 여동생을 국상으로 치러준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그냥, 어, 화려하게 장례를 치러주니까 클레오파트라가 거기에 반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마음이 이제 돌아서서 사귀게 됐어요. 하여튼 여기도 뭐 한 번 온 게 아니고 어, 여러 번 왔죠. 원래 로마 시대부터 안탈리아가 이제 휴양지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예요. 그러니까 터키는 우리가 이제 패키지로 한 바퀴 빙 돌지만 십 퍼센트 본다, 십 퍼센트. 어. 안탈리아도 여기도 관광하려면 한 일주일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살짝 그냥 뭐 여기 배 타고 올림포스 갔다가 그냥 바로 이제 파묵칼레 넘어가는데, 여기도 여기저기 가, 갈 데가 한 열 군데 돼요.
여기 뭐 계곡도 있고 뭐 저기 폭포도 있고 뭐 이쪽에 이제 여기 산이 있으니까 아, 산 쪽에 가면 또 저기 뭐 수영장도 있고 뭐 갈 데가 많죠. 근데 이제 패키지는 또 그게 갈, 갈 수가 없으니까. 올림포스도 옛날, 옛날에는 여기 코로나 이천십팔 년도 예, 그때부터 올림포스 시작한 거예요. 옛날에는 올림포스라는 것도 뭐 알긴 하지만 갈 수가 없어요. 뭐 가는데 한 시간 걸리고요. 그러면 이거 뭐 버스비 추가 요금 들어가죠. 뭐 비싸니까 비용이 들어가니까 옛날에 안 갔어요. 택시 타고, 택시 타고 갔다 오는데도 백 유로 달라고 그래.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좀 많이 좋아졌는데, 근데 터키는 또 근데 배낭여행으로 이제 다 돌려면은 한 달 정도 최소한 한 달 정도 걸리죠. 이것저것 그냥 골고루 보려면은. 근데 땅덩이가 너무 넓으니까 별의별 일이 다 생기죠. 이게 위험하기도 하고 좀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젊을 때 다녀야지. 어, 사십 세 넘어서 배낭여행 가면 너무 힘들어요. 어, 과로로 죽어요. 이 배낭여행이 왜냐하면 하루에 삼만 보 정도는 걷는 거기 때문에 걸을 수밖에 없어요. 어, 밥 먹어도 다 찾아가야 되고 유적지 가도 다 찾아가야 되고 다 걷는 거예요, 다. 매일 삼만 보 삼만 보 걸어야 되니까 아유 보통 힘든 게 아니죠. 나중에는 저기 발 잘라야 돼. 못 써, 못 써. 그 젊을 때 아니면은 이십, 삼십 대 아니면은 배낭여행 못 다녀요. 이태리나 저 유럽 여행, 배낭여행 메고 그 삼만 보 걷는 거예요. 나중에 발바닥이 없어, 없어. 닳아가지고. 그래서 뭐 다 때가 있고 그래요. 저번에 보니까 신혼부부가 배낭여행을 돌고 있는 거야. 야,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젊으니까 근데 뭐 몇 살이냐고 하니까 스물일곱 살이네. 그때는 다 돌았대요. 그때 해야지 또 언제. 근데 크게 이제 무리만 안 하면. 근데 이게 있어요. 배낭여행 하더라도 티비 보면은 뭐 가성비 따지고 뭐 게스트하우스에 자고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유튜버 보면은.
뭐, 이, 뭐 칠 인 일 방 해가지고 뭐 십 불짜리, 뭐 이십 불짜리 이런 데서 자잖아요. 절대 그런 데서 자면 안 돼요.
Teşekkür ederim. Sağ ol.
그러니까 나는 유튜버나 젊은 사람들이 이제 유럽 여행이나 가면서 유럽이든 남미든 게스트하우스에서 자면 안 돼요. 남자든 여자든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건 어떻게 이제 한국 젊은 사람들이 가성비를 굉장히 따져요. 원래 싸고 좋은 게 없는 거예요. 허리띠 졸르고 가성비 따지면요 끝도 없어. 죽어 죽어. 그러면 옆에서 게스트하우스 가서 서유럽 애들 다 대마, 대마하는데 옆에서 또 대마하는 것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잠잘 때는 좋은 데 가서 자고, 그 몇만만 더 줘도 잘만 하잖아요. 그거, 그거 뭐 이삼만 원 아껴서 뭐 할 거야. 그래서 숙소만큼은 가성비 따지지 말고, 예, 먹는 것도 서양 애들 그냥 식빵 같은 거 하나 들고 물 마시면서 막 다니는데 그런 거 그렇게 다니는 게 아니에요.
Hadi girer çıkar arada gezeriz diyemezsin. Sokağa girer çıkar.
쓰러져, 쓰러져.
Hayda.
그래서 자고 먹는 거는 좋은 데 가서 자고.
O kadar deneyimler görmedim.
어, 그, 그 정도는 이제 저희가 돈을 충전을 해서 출발을 해야지. 그, 그거 뭐 돈 없다고 게스트하우스에 자고 뭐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그런 데 자고 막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Ne yapıyorlar böyle?
그 사고도 한순간에 나는데 인생도 한순간에 망가지는 거예요.
Ne döşüyorlar bilmiyorum.
큰일 나요.
Dövüşüyorlar.
Ha, bir şeyler döşüyorlar ama ne döşüyorlar bilmiyorum.
그 저번에 코로나 전에 이스탄불 살 때 이제 거기 할롬 갔는데 맥주 마시고 이렇게 있는데 한국 아가씨 두 명이 할롬가 골목에다가 호텔 잡았나 봐. 둘이서 밤 열 시에 막 끌고 가는 거 안에. 큰일 나요. 그래갖고 불러가지고 거기 투숙하다가는
O zaman bir yerden
Ha?
어,
çıkarken
Öbür taraftan çıkacağız.
사고 난다고 어, 취소하고 딴 데가 시내가 잡으라고.
Yine aynı yerden çıkacağız abi.
근데 그 아저씨는 모르잖아요. 거기 할롬가인지 뭔지 모르니까.
Açık açık yol.
Abi dalga çok fena.
그러니까 그런 데가 이제 가성비도 있고 싸고 하니까 잡, 잡은 건데 절대로 싸고 좋은 데가 없어요.
Çok fena dalga var. Çok fena.
자, 이제 여기가 오른쪽이 바다죠.
Hmm.
그래서 지금 오늘은 파도가 굉장히 세요. 좀 아까 이제 비가 엄청 와가지고 이게 너울, 너울 파도가 굉장히 센 거예요. 어, 파도가 세네. 오늘은 배가 안 떠요. 왜냐면 오늘, 오늘 배 타면은 배가 뒤집어져요.